안녕하세요, 팩터한입니다. 조피 작업을 다 못 마쳤는데 이제 아버지께서 기계유제를 좀 빨리 하고자 하셔가지고 제 원래 계획대로라면 나흘 후에 조피 제거를 조금 마무리하고 기계유유제를 살포를 하려고 했는데요. 아버지가 지금 좀 빨리 했으면 좋겠다, 날이 너무 좋다, 계속 날이 좋다, 그리고 수요일날 남부지방에 비가 온다고 하더라 라고 말씀하셔서 조피 제거를 마무리했고요. 총 저희 집이 170주인데요. 지금 40주 정도를 못했어요. 그래서 130주 정도 작업을 했고요. 130주 정도 작업하는데 지금 3일, 하루 이틀 3일, 네, 3일 걸렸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그리고 작업이 이제 숙달되다 보니까요, 여기 위에까지 작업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더 높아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하다 보면 하려고 했는데 숙달되다 보니까 조금씩 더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완벽하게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어쩔 수 없죠. 기계유제 할 때까지 이거 마무리하고, 그리고 40주 못한 거는 뭐 비교군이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조피 작업을 여기까지만 마무리를 하고 해가 지고 있습니다. 제 작업 시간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기계유 유제를 살포를 하면서 뭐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바람이 별로 안 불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기계유 유제는 방제는 제가 8시경부터 할 거고요. 여름에는 새벽 5시 정도 방제를 시작하고요. 이제 겨울에는 조금 온도가 영상으로 돼야 하기 때문에 8시나 8시 반 정도 방제를 하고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4차 분량을 합니다. 여기 기계유제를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놨고요. 기계유제를 하나 보시면, 자, 이거 하나 까봤는데 이렇게 기름이에요. 기름. 여기도 뭐라고 써있냐면 성분이 이렇게 기계유 유제 <laughs> 그 기름이죠. 이런 복숭아, 사과, 감귤배, 여기에 월동기 수관철인데 지금 온도가 상당히 올라갔기 때문에 해가 지고 있습니다. 멋있네요. 저 해가 항상 반갑습니다. 이를 마무리할 시간을 알려주기 때문에요.